안녕하십니까, 밀콩주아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제 논바닥 이렇게 나라시 하는 거 이제 유럽식으로 이제 나라시라고 이렇게 해갖고 이제 바가지 이런 식으로 돌려 차갖고 나라시 하는 게 있었죠. 이제 이번에는 이제 골재 나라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골재 나라시도 과연 잘 나올 것인가. 지금 골재 나라시를 하고 있습니다. 내내 방식은 똑같고요. 지금 이제 그런 식으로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장점이 약간 눌리면서 하기 때문에 그냥 똑바로 차고 이빨을 세우고 하는 것보다 약간의 다진발이 먹기 때문에 여기서 일 톤 노라나 노라로 때려도 면이 지금 생긴 대로 모양이 나온다는 겁니다. 생긴 대로. 그러니까 울퉁불퉁 하지가 않다는 거죠. 바가지 똑바로 차서 그냥 당기면 또 차가 흔들리면 덜썩덜썩 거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그래도 이제 쉽게 그냥 면만 맞춰 갖고 스무스하게 살살 그냥 당기면 돼요. 당기면. 이런 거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도 나중에 나라시 방식이 이런 식으로 바뀌잖아요. 바뀌면 초보자분들도 제일 먼저 상차보다 쉽게 배울 수 있는 게 나라시입니다. 똑바로 차면 나라시가 제일 어려워요. 동작이 레바가 벌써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레바가 원붐을 당기면서 투붐, 투붐도 당겨지고 뭐 바가지도 제껴야 되니까 이게 바가지 똑바로 차면 그게 딱 맞아야 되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대고 대고 긁으면 돼요. 대고 당기면 돼요. 대고 힘을 안 준 상태에서 여기서 안 준 상태에서 당기라고 하면 울퉁불퉁 하잖아요. 그죠? 지금 저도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 나라시는 그냥 이렇게 대고 당기면 돼요. 당기면. 그러니까 이제 초보분들도 나라시 이제 지금은 이제 나중에는 나라시만 잘하면 장비 다 배웠다는 말은 이제 없어지고요. 이제 뭐 회전 링크나 틸트가 생김으로써 나라시는 나라시가 제일 쉬운 작업이에요. 상차가 어려운 작업이에요. 그렇게 바뀔 거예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그냥 이렇게 대고 당기면 돼요. 여기 좀 모자란다 싶으면 이렇게 해서 밀면 돼요. 밀면서 약간 앞에 들어주고 밀어요. 밀고 그러면 또 눌리면서 채워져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당기면 되는 거예요. 당기면 당겨서 끝에만 이렇게 이제 골재를 좀 당겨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요까지만 잡고 제가 제가 내려서 골재 나라시가 과연 지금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카메라를 갖고 내려서 한번 바닥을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상으로는 아, 화면상으로는 그냥 잘 대충 말 반듯한 것 같다, 그냥 그렇게만 느껴지는데 또 막상 내려서 보면 또 틀려요. 틀리니까 제가 내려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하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쉽게 쉽게 막 스텝 나라시 그냥대로 하면 막 산날 힘 딱 줘야 되고 받쳐야 되고 스무스하게 당겨야 되는데, 이렇게 대고 이렇게 당기면 돼요. 대고 이렇게 때려 놓으면 제가 봤을 때 노라로 때려도 면 반듯하게 잘 나옵니다. 지금 이게 긁은 데를 또 긁고 하는 거는 지금 이제 일전 나라시를 하는 거랑 마찬가지. 일전 나라시. 일전 이제 이렇게 하면 덴바가 좀 보이거든요, 눈에. 그러면 아, 일전만 높아도 덴바가 이제 표가 보여요. 이게, 이게 울퉁한 게 깊고 짧, 저 짧은 게 그런 게 보여요. 한번 내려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게 카메라를 쏙 빼는 게 아니라 이제 뺑글뺑글 돌고 했, 돌겠습니다. 두 바퀴, 세 바퀴만 참으세요. 두 바퀴, 세 바퀴. 죄송합니다. 내려서 확인을 하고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정도면 공투 나라시보다 더 잘 면이 잘 나왔다고 보면 돼요. 이게 어, 눌려서 나라시 한 거기 때문에. 이상 밀콩조아였습니다.